안녕하세요. 테슬라 모델 쓰리가 한국 기관에서 최고 안전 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는 전세계 안전기관의 테스트에서 뛰어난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국의 엔에이치티에스에이부터 호주의 에이엔씨에이피에 이르기까지 모델 쓰리의 점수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점수로 수년 동안 우수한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 기록은 불행히도 한국 케이엔씨에이피의 안전테스트 결과 이천이십일 년 모델 쓰리가 기관의 최고의 점수를 받지 못하면서 깨졌습니다. 한국 케이엔씨에이피에 올라온 영상에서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쓰리는 기존 타 기관과 마찬가지로 충돌 테스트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한국 케이엔씨에이피에서 모델 쓰리에 대한 수많은 충돌 테스트를 수행했으며 차량은 매번 승객을 매우 잘 보호했습니다. 덕분에 한국의 에이전시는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쓰리의 충돌 안전성에 대해 완벽한 별 다섯 개를 부여했습니다. 보행자 안전 및 사고 예방 안전 시스템에 대한 테스트에서는 결과가 달랐습니다. 케이엔씨에이피의 테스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쓰리는 실제 몇 가지 속도 테스트에서 더미 보행자와 자전거를 치기도 했습니다. 이 결과로 인해 모델 쓰리는 보행자 안전과 사고 예방 안전 등급에서 별 세 개만 획득했습니다. 케이엔씨에이피의 충돌 안전 테스트에서 모델 쓰리가 획득한 두 경우의 점수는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의 점수와 육십 퍼센트 미만의 점수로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쓰리는 전체 점수 팔십삼 점 삼 점을 받았으며 여전히 티어 원으로 별 다섯 개의 안전등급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보행자 안전 및 사고 예방 안전 목록에서 다소 떨어지는 성능 평가로 인해 케이엔씨에이피는 모델 쓰리에 티어 투 별 네 개의 등급을 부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케이엔씨에이피의 보행자 안전 및 사고 안전 예방 테스트를 수행할 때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쓰리가 알 수 없는 변수가 있었거나 어떤 소프트웨어를 탑재했는지 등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또한 테스트에 사용된 차량이 테슬라의 순수 비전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는지 여부도 두고 봐야 합니다. 순수 비전 방식이 출시된 직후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연구소 아이아이에이치에스에서도 일시적으로 미국에서 모델 쓰리에 대해 top pick 등급을 제거한 경우도 있었지만 그 후 다시 복귀됐으며, 테슬라의 안전점수와 성능에 집착은 머스크가 자주 언급하듯 테슬라에 있어 안전성은 매우 중요하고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으로 중요한 디자인 요소입니다.